네 신부의 세상살이 시간입니다. 오늘 이 시간 김성인 미카엘 신부가 함께합니다.
주님의 평화를 빕니다. 저는 맨하탄 성 프란치스코 성당 한인 천주교회 김성인 미카엘 신부입니다. 먼저 가톨릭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된 것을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주제는 어려서부터 많이 들어왔고 또 당연하게 생각했던 표현, 공부해서 남주냐라는 것입니다. 저도 어려서부터 공부해서 남주냐라는 이야기를 자주 그리고 별 생각 없이 들어왔습니다. 드라마를 통해서도 많이 보아왔던 내용인데요. 부모님들께서도 힘들어도 열심히 공부해. 공부하면 다 내 것이 될 거니까 라고 말씀하시고, 학교 선생님들께서도 공부해서 남주는 것 아니니까 열심히 공부해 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갑질이라는 것에 대해서 듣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한국 사회에 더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그런 좋지 않은 문화라는 생각이 드는데, 과연 갑질이 어디에서 왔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갑질의 원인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생각될 수 있겠지만, 저는 공부해서 남주냐라는 표현이 나도 모르게 갑질을 만들고 또 그것이 당연한 것으로 생각되게끔 만들고 있지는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접하는 이 표현, 공부해서 남주냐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 공부한 것은 다 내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고, 더 나아가서 공부한 것은 내 것이니까 너에게 주는 것은 옳지 않아 라는 의미까지 담겨 있습니다. 곧 내가 노력해서 얻은 모든 것은 다 내 것이고 내 것이기 때문에 너에게 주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그런 의미가 숨어 있는 것이죠.
그런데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계명과 정면으로 배치됩니다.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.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. 중요한 것은 이 둘 중에서 어느 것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또 이 사회를 행복하게 만드는가에 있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 공부해서 남주냐가 나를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까? 아니면 예수님의 계명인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가 나를 더 행복하게 합니까? 공부해서 남주냐를 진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여러 가지 면에서 손해를 보면서 살아갑니다. 이 사람들은 늘 상대방을 경계하게 됩니다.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혹시나 남에게 흘러가지는 않나라는 것을 늘 주시하게 되겠기 때문입니다. 또한 이러한 사람들은 내가 너보다 늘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왜냐하면 내가 가진 것을 너에게 주지 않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려울 때 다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줄 것이라고 기대하기도 어렵기 때문입니다. 저는 여러분에게 제가 공부한 것들, 묵상한 것들을 나누어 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앉아 있습니다. 공부해서 남주냐와는 정반대되는 행동이지요. 그런데 저는 제가 아는 것들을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어서 오히려 더 행복합니다. 제가 알고 있는 것을 나만의 것으로 숨겨두는 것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지도 못할 뿐더러 저로 인해서 한 분이라도 더 행복해질 수 있다면 그것이 저의 보람이고 또 저의 행복이기 때문입니다. 어려서부터 많이 들어왔던 공부해서 남주냐를 이제는 조금씩 내려놓고 오히려 열심히 공부해서 남주자라는 것을 살아갔으면 합니다. 내가 남을 행복하게 하는 그곳에 나의 참 행복도 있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